오늘은 삼월 십일일 시편 오십 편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을 먼저 읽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오늘 그 시편을 쓴 시인은 아삽이라는 사람입니다. 아삽의 시인데요. 아삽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은혜로우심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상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사람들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영광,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그 영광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세상 끝에서부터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사람들을 끌어모으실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기 보면 삼 절을 보게 되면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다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심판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삶 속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과 중심을 늘 감찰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어떠한 마음을 품고 있는지 이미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마지막 때 모든 사람 다 불러서 심판하실 터이니 너희들은 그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을 명심할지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언젠간 끝이 납니다. 사람들이 강건하면 팔십이죠. 여러분, 팔십 넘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람의 수명은 팔십 전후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상 사시는 분들은 장수하시는 것이지 평균적으로는 팔십 전후에 인생의 삶을 다 마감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는 어디 가겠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심판대 앞에 서게 되겠죠. 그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내놓겠느냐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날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늘 내 중심을 주님께 내려놓고 항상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중심으로 영적인 삶의 중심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 절입니다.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나님의 백성을 따로 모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은 나와 언약한 이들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언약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죠. 시내산 율법입니다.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 언약, 내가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겠다 라고 하는 언약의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누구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 이 얘기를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또한 어떤 백성? 언약 백성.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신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신분. 네가 누구냐? 라고 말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의 신분이죠. 성도 여러분, 사람은요, 자기의 신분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세상 속에서 경거망동하지 않습니다. 세상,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어울려 살며 그들이 살아가는 방식대로 산다는 것은 내가 언약 백성인 것을 잊고 사는 거예요. 내 신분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신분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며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 언약을 이루시기 위하여 선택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신분이 그러하다면 하나님의 언약 말씀대로 살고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들의 신분을 분명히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숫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다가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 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다 내가 아는 것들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에 대한 생각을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제물에 대한 정확한 그 정의, 제물에 대한 인식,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얘기해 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할 때, 제사 지낼 때에 제물을 많이 갖다 놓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숫양, 숫염소, 숫소, 뭐 이런 것들을, 송아지 이런 것들을 다 갖다 놓고 제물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야, 이 제물이 중요한 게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제물, 그 짐승들 다 내 거야 원래, 이 말이에요.
염소도 하나님의 것이요, 양도 하나님의 것이요, 소도 하나님의 것인데 왜 네 것인 양, 네 거 드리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제물을 드리며 만족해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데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겠어요? 다 내 것이다. 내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라고 착각을 해요. 특별히 성도들 가운데 헌금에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헌금을 하라고 하면은 아까워하고, 왜 드려야 되는데? 왜 십일조를 드려야 되는데? 왜 감사헌금을 드려야 되는데? 이 교회 이상한 교회네? 라고 예민하게 반응하는 분들이 있어요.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를? 내 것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직장을 하나님이 망하게 하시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회사를 운영하는데 여러분들의 몸이 아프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거래처와 거래를 하고 있는데 거래처 사람들의 마음이 변해서 여러분들하고 거래 안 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 모든 걸 하나님이 다 주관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내 것인 양 착각을 해서 아까워하고 있다라는 거. 성도 여러분, 우리 것은 없어요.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 이 제물 다 드려요. 이 제물 다 내 건데 드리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서 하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 제물 다 원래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건 그 제물을 갖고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네 마음을 내가 받기를 원한다 이거예요. 네 마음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여러분들이 그렇게 교만해서 정말로 하나님께 그냥 엿 하나 주는 것처럼 턱 던져주는 그런 제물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중심과 마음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말로 진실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는 늘 하나님께 순종하고 겸손하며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다라는 거죠. 십오 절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성도에게 요구하시는 건 하나예요. 세상에서 살다 보면 환난 날이 오죠. 고난이 오죠. 우리는 해야 될 게 딱 하나예요. 뭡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우리는 기도 하나만 할 뿐인데 하나님께서 하실 일은 많아요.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건지시기도 하시고 해결도 하시며 위로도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도, 이끌기도 하신다. 나는 기도 하나 한 것뿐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완벽하게 치리하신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가요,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면 울어요. 그렇죠? 그리고 엄마를 찾던 아빠를 찾는 거예요. 블럭 쌓기를 하는데 블럭이 잘 안 맞춰져. 그러면 아기가 답답하니까 울어요. 그러면 아빠가 와서 맞춰주는 거예요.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문제를 만나는데 해결할 수 없으면 우세요. 환난 날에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럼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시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도로서 마음을 주님께 드리며 신분을 확정하여 늘 하나님께 순종하며 또한 문제를 만날 때마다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성도로서의 신분을 정확히 알아서 세상 속에서 늘 경거망동하지 아니하며 언제나 언약 백성이란 사실을 기억하여 순종하고 하나님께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